그 리퍼 리퍼 선택 좋다.
라인 잘하네.
호그니까.
우리 그거 진짜 지금 일 킬 삼 데스예요.
이겨줘. 상대 호그가 계속 돌아왔고. 아, 네.
네, 괜찮아요.
네, 잘했어요.
아, 왜 이렇게 쓸모
뭐 어쩔 수 없었나 보지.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.
내가 짐이 되는 것 같은데.
아니야 아니야, 라인 잘하고 있어. 야, 그럼 부정적인 마인드를 하고 있으면 점수 올리기 힘들어. 라인하르트 조금만 뒤로 와줘.
에, 왼쪽 왼쪽 방 왼쪽 방 왼쪽 방. 여기 안에 여기 안에 호그 여기 안에 호그.
와, 라인 녹았다.
라인.
저 그래도 궁 잘 썼나요?
네, 잘 썼어요.
네, 정말 잘했어요.
십 점 만점에 한 육 점, 십이 점 드릴게요, 제가.
와, 다 잘랐다. 나 힐 한 번만.
너 못 줘, 못 줘, 못 줘, 못 줘, 못 줘, 못 줘.
안 하니?
넌 강해졌다.
야, 그 한조 잡아!
우와! 야, 이게 한도 왜 안 딸려?
죄송해요. 제가 궁을 잘못 쓴 것 같아요.
아니, 울산 콩고래는 잘못, 잘못이 없어요. 겐지가 큰 잘못을 많이 했어요, 지금 두 번이나.
자, 보자.
좋아! 울산이 캐리! 박수 한번 치자! 울산이 캐리!
울산이 다 했다.
예.
울산이.
와, 울산이 다 했다, 이거.
똑같다.
씨.
아.
야, 이렇게 A를 먹었네.
화물을 확보했다.
근데 이렇게나 힘들다니, 한 개 먹는 거.
그니까 오졌다, 이거. 울산이 감사합니다.
음, 아니, 제가 얼마나 못했는데.
네.
시련 속에서 돌아라.
저 궁 짰으니까
안녕.
네.
라임 한 명만 좀 죽여주세요. 그럼 제가 그때 궁
알겠습니다. 울산님의 브리핑, 라인하르트 잡아주기 우리가 꼭 하자.
<laughs> 어.
라인하르트 꼭 잡아라. 울산의 명령이다.
라임 반병만 막 주시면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 대파사랑 그거 잡아.
라인, 라인, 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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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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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
라인하르트 필 잡았습니다. 대파사랑이 잡았어요, 울산님.
와, 이게 바로, 와, 이게 바로 브리핑.
좋아 좋아 좋아. 우와, 좋아. 울산님이 다 잡고 있어 지금. 와, 울산님 대박.
야타니, 야타니, 나이스!
와,
전투가 끝나면
오자 우렸다. 울산님 감사합니다, 캐리.
고맙다.
야, 다 고맙다 고맙다. C 눌러가지고 고맙다 감사 이거 눌러. 감사합니다 이거.
고맙군.
와, 진짜 오졌다.
어.
하드 캐리인데 울산?
다음 판에 같이 하실래요, 대파사랑님? 하고 좀 죽여라.
안돼 안돼.
에,
채팅아 말할 생각하지 말고 싸워.
한 많이 다.
울산 큰고래.
지금 이겨야지 같이 하지, 안 그래?
어 그래, 이겨야지. 지면 안 껴줄 거야.
와우, 좀 됐다, 이거. 초월, 초월, 초월.
늦었어 이 새끼야.
우와.
울산 큰고래 잡아.
빠르다.
좆됐다. 울산 큰고래 뒤졌어. 너무 답답한 놈.
가자, 가자, 가자. 아나님, 아나님, 아나님.
어 그래, 가 가 가. 공가 가 공가 공가.
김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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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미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야, 이 개새.
<laughs>
제발 들어가주세요.
빵, 빵.
아, 울산 큰고래가 들어가래잖아. 답답한 놈들아.